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구입하게 된 샤오미 USB 미니 선풍기입니다. 제품 외형 같은 경우 프로펠러는 이렇게 생겼고요. 총 두 가지 구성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프로펠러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 홈 안에다가, 자, 이게 홈이죠. 중간 홈 안에다가 이쪽 본체 스틱 부분을 연결해 주시면, 결합을 해주시면 작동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제가 한 손에는 스마트폰을 켜가지고 제대로 지금 장착하기 힘든데, 이렇게 홈에다가 썩 껴주시면 장착이 되세요. 이렇게 돌아가죠. 자, 그리고 보시면, 자, 이 중간에는 이 스틱 부분을 이 중간 부분을 이렇게 휘게 되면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냥 원하시는 각도에 맞춰서 프로펠러를 바람 방향에 맞춰서 쏘주시면 시원한 바람을 맞을 수 있겠죠. 그럼 제가 일단은 샤오미 이거 10600, 10400인가요? 보조 배터리가 있는데 이걸 한번 직접 여기에다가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USB 이쪽에 끝부분에 USB 포트가 있는데요. 이 포트를 연결하시면 자, 작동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꽂아 볼게요. 아, 반대인가 보다. 에헤이. 자, 꽂았습니다. 자, 이렇게요. 이렇게 돌아가는 모습이고요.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이렇게 해서 방향 전환이 돼가지고 사용자 원하는 방향으로 틀 수가 있습니다. 상하 좌우는 안 되고 위아래만 이렇게 고정이, 상하도 되네? 좌우도 되는군요. 이렇게 조금씩 움직이면서요. 풍량은 뭐 크게 나쁘진 않아요. 좀 선선함을 약간 시원한 건 아니고요. 좀 중간 정도의 선선한 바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요거보다는 뭐 이렇게 보조 배터리로 해서 이동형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모니터 위에, 제가 저희 회사에서는 이렇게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모니터 위에 또 놓고 USB 연장 케이블을 삽입을 하신 후에 사용하시면 얼굴 부분에 시원한 바람을 쐬면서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뭐 간단하게 뭐 이렇게 생겼다는 걸 리뷰를 했는데, 자세한 설명이나 사진 같은 경우에는 제 블로그 리뷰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